현이야, 상처는 덮는다고 사라지지 않는단다. 뭔지 제대로 들여다봐야 고칠 수도 있고 나아질 수도 있어. 괜찮아지고 싶어하는 내 마음을 무시하지 말아주렴. 꼭 스스로 해야만 하는 일이 있어. 누군가의 도움이 없을 때도 무너지지 않을 만큼 가라앉는 자신을 지킬 만큼 아주 단단한 마음을 만드는 일이지. 모퉁이 뜨개방에서 뜨개방 할머니의 대사입니다. 모퉁이 뜨개방의 주인공 현이는 평범한 회사원이었는데요. 고등학교 때 부모님을 여인 후로 유일하게 의지했던 언니가 어느 날 갑자기 허무하게 죽었습니다. 언니를 잃은 슬픔에 현이는 회사 사람들과도 잘 섞이지 못하고 늘 혼자 있으려 했죠. 그로 인해 사람들과 오해도 쌓여갑니다. 현이는 그런 걸 알면서도 주변과 자기 자신마저도 돌아보지 못한 채 회색빛 일상에 지쳐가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우연히 길 모퉁이에서 처음 보는 뜨개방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뜨개방 할머니는 현이에게 따뜻한 차를 내어주고 털실이라는 인형을 떠서 선물로 주는데요. 털실이는 현이가 꿈을 꿀 때 현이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마음속 깊이 숨겨놓은 상처와 기억들을 찾아내서 그 상처와 마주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현이는 그렇게 뜨개방에서 뜨개질을 배우며 할머니와 대화를 통해 마음을 치유해 갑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현이처럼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이나 믿었던 친구의 배신, 또는 직장 상사의 괴롭힘 등 상처받을 일들이 많이 있죠. 많은 사람들은 그 상처를 덮어두고 외면하며 꺼내고 싶지 않아 꽁꽁 싸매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그 생각이 떠오르는 날에는 그때의 기억에 힘들어합니다. 보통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으면 사람에게 마음을 닫게 됩니다. 또다시 사람에게 상처를 받거나 누군가를 잃고 싶지 않아 아예 혼자를 택하는 것처럼요. 그러나 사람을 향해 마음을 닫는다고 행복하거나 편해지진 않습니다.
오히려 스스로의 생각에 갇혀서 더욱 괴로워지죠. 그리고 세상은 혼자 살아가기에는 너무나 험난합니다. 가끔 인적 드문 길이나 가로등 하나 없는 어두운 밤길을 혼자 걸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외롭고 무섭고 언제 이 길이 끝날까 때론 아득하기까지 한데요. 이때 우연히 마중 나온 가족이나 지인을 만나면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고 그 존재만으로도 든든하거든요. 인생길에서도 마찬가지로 사람은 그렇게 소중합니다. 그렇기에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더라도 결국 사람과의 교류를 통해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것인데요. 현이가 모퉁이 뜨개방을 만나 마음속 깊은 곳을 들여다보고 묻어둔 상처를 꺼내 마주하면서 마음을 치유해 간 것처럼 말이죠. 오늘의 뷰티풀 마인드였습니다.